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나도 먹으세요, 빨리.
먹으시고요. 제가 딴 거 만들어줄게요.
네.
여기.
딸기도 같이 곁들여 드세요.
네, 딸기도 주문했어요. 같이 먹으세요.
네. <laughs> 같이 먹으세요.
여기 있습니다.
어, 진짜 똑같이 만들었네?
많아.
더 잘 만드네?
잘 만들어 이제.
네.
박도아. <laughs> 잘 만드네?
계속 주문시켜가지고.
네, 주세요 해봐.
포크에 주세요.
네.
자기 아기 때 했는데 이렇게 알지?
좋았어.
오, 잘했네? 했네? 엄마가 어떻게 했다? <laughs> 그냥 할머니처럼 앉았어, 이렇게?
이렇게?
오, 이건 뭐야? 얼룩말이야? 아, 뭐 그렇게 보고 있는 거야, 다나는? 응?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보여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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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길이는 왜? 앞으로는 어떻게? 앞으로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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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잘한다. 근데 그 기린 다나 거 아니야?
어?
이거 기린 다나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다나 거 아니야? 좋아, 저 토끼 인형 좀. 다나 토끼 인형 좀. Thank you. 이모한테 전해봐, 이모.
이모, 보람 이모.
응, 보람이 이모 전해봐.
네, 응. 그럼 이쪽으로 가면 돼. 나와. 방금.
<laughs>
응, 방극이었다.
방구를 이렇게 껴요. 국수 할머니한테 전해볼까?
응.
국수 할머니 전해보자.
네네. 끝에, 되는데, 이쪽으로 가면 돼.
응, 응, 그쪽 가면 끝났다?
끝났어.
잘했어. 아, 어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반대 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 쭉 가야 돼.
어어. 아, 그렇게 가는 거였어?
어.
아, 국수 할머니 몰랐나 보다. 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것 봐.
응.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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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충이 삼촌 아니야? 충이 삼촌한테 전화 온 거 아니야?
응.
충이 삼촌 전화해보자.
그래. 그 닥쳐. 그 하면 여기가 삐어삐었는데 어떻게 하는데.
앞머리가 왜 이렇게 나온 거지?
도할게. 도바타.
응, 주차하세요.
여기가 도바타 주차야.
이거 안 말랐네. 처방전 전화 같이 해볼까, 그러면?
이제
호이!
굴
오, 호이!
이다.
오, 호이!
삐우삐우.
<laughs> 피용병이야?
구구타.
구급차. 이거 좀 어려운데?
오이.
오이? 이거는 브로콜리.
브로콜리.
헤이!
야옹이.
양이, 고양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뽀뽀 한번. <laughs> 오, 이거.
토끼. 자전거.
오, 노?
노. 토, 토.
<laughs> 소, 맞아, 맞아. 이거는?
안거.
안공, 맞아.
엄마, 양.
오, 맞아, 양. 매 양이지.
이거는 나파.
오,
춘대요 하지 마.
퍼즐 천재 좋은 거야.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나쁜 거야.
좋은 건데, 퍼즐 신동.
와, 아니야.
퍼즐 바보.
아니, 바보 아니야.
퍼즐 공주는 어때?
<laughs>
파지 건드려도 돼.
아, 퍼즐 공주랄까?
응.
알겠어. 아빠 공주.
아니야, 좋아, 건드잖아.
아빠도 공주 할 수도 있잖아.
아니야, 건드렸을 되는 거 아니야.
공주 한 명밖에 없어.
응. 이 기타 하는 거야.
음,
기타라.
오, 길 따라가는 거래.
그게 뭔 줄 알아? 손 긋기.
물고기, 어글도, 어글도, 어글도. 어떠세요?
<laughs>
그러세요?
어떡해. 너무 사랑스럽다, 도아야.
이걸 보려고 다 날랐나 보다.
그런가 봐.
<laughs> 야, 넘어간다,
귀여워.
아, 진짜?
넘어간다. 어. <laughs>
또 필요한 거 있으면 엄마 전화해.
어,
그거 뭐예요, 너? 응?
고기.
고기야? <laughs> 맛있게 만들어줘, 아빠.
어, 어.
알겠지? 응.
이거 너무 큰데?
응?
봐봐.
뭐가?
너무 커.
너 잘라, 칼로. 칼 있잖아. 칼로 자르면 돼.
그거 계란 만드는 거야. 계란.
계란 만드는 거야?
응. 아빠 여기 만지지 마. 엄청 뜨거워.
엄청 뜨거워?
응.
어, 알겠어. 도아 조심해.
응. 손으로 두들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야무지다. 청소까지 깨끗하게 해주세요.
네.
네. 다이조 다이조 다나도 다이조.
다 잊어, 다 잊어. 문을 열고 나갈 거야.
이렇게 봐.
귀여워.
아, 눈을 왜 감아? 알았어요.
됐다. 자, 또한 소원을 비는 거야. 2025년은 도아가 4살이 되지? 엄마부터 먼저 소원 빌어볼까?
응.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도아는?
좋아하는 친구랑 친해지고 싶다.
어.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어?
응.
누구 친구들이랑?
누구랑?
대현이야.
아, 재훈이가 이 영상을 봐야 될 텐데. 자, 도아 이제 노래 부르자. 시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어?
Happy birthday to you 하는 거야.
아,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도아 다나 아빠 엄마
할머니.
할머니, 이모, 이모부,
이모. 이모부. Happy birthday to you.
와!
또
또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불어.
한 번 더 소원 빌자. 아이고, 끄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도아, 다나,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이모, 이모부, 꽃님이
사촌.
삼촌.
<laughs> 이러고 있어.
우리 모두 다 행복하자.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우.
한 번 더.
다나 웃고 있는데?
먹자.
이제 그럼 먹자.
끄끄끄끄끄.
오빠는 새해에 어떤 소원이 있어?
나 올해랑 똑같은 하던데. 건강 모두. 여보도 그렇고 도아다도 그렇고 특별히 아픈 데 없었지. 와.